네, 이승석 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 대표님 오늘 시장 특징 잡아주신다면요?
예, 일단 이제 오늘 오후장 들어서 코스닥 쪽의 하락폭이 좀 깊어지기 시작하고 있죠. 물론 아직 뭐 급락세라고까지 표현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이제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코스닥 쪽은 좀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과 더불어서 이 빠른 순환매가 돌고 있는 게 오히려 증시가 좀 조정 가능성이 좀 어떤 조정 구간이 임박했음을 좀 암시하는 시그널이 아니겠나라고 이렇게 본다면서 어, 저항 지수권역을 제가 오백칠십오 포인트 정도, 그러니까 이 정도 구간이 올라오게 되면 아, 다음 조정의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시고 투자 전략을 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 오늘 물론 뭐 거래소 쪽도 밀리고 있습니다만, 아, 거래소 쪽의 시장 상황을 잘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거래소 종합주가지수는 아, 현재 영 점 삼팔 퍼센트 밀려 있지만 아, 코스피 이백 지수는 오히려 보합권 정도고요. 선물 지수는 강세입니다. 아, 코스피 관련 레버리지 상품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지수가 밀리는데도 불구하고 레버리지는 플러스의 수익률이 갖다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좀 의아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이제 왜 이런 현상이 생기고 있냐면은, 아, 이 코스피 이백 내에 편입돼 있는 종목들이 견조하다는 얘기를 갖다 우리 뭐 반증해서 설명할 수 있겠고, 아, 반면에 종합주가 지수가 밀리는 원인은 아직 코스피 이백 지수에 편입이 안 돼 있는 삼성 에스디에스하고 제일모직의 주가가 아, 급락세를 보이다 보니까 아, 전체 지수에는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아, 그랬군요.
예, 그런 영향이 생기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거래소 종합주가 지수하고 코스피 이백 지수 그리고 선물 지수 간에 아, 괴리가 생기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물론 뭐 이게 이제 삼월 옵션, 선물 옵션 만기 이후에는 아, 삼성 에스디에스하고 그다음에 제일모직이 어, 특례 편입해가지고 코스피 이백에 들어가게 되면 이 트래킹 에러성 움직임이 약화되겠습니다만, 아, 지금 시장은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제도 언급된 대로 거래소 쪽은 글쎄, 오늘 뭐 앞에서 이제 그 김문석 대표가 뭐 오늘 시장이 어떻게 보면 밀렸어야 된다라고 표현하지만 밀려야 되는 시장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머징 마켓 쪽 증시들이 어쨌든 상대적으로 움직임이 좋고요. 오늘 아시아 증시를 전체적으로 놓고 보더라도 어, 엔화 가치가 이틀 동안 좀 급반등하면서 이 환율 부담이 있는 일본 증시가 어, 장중 한때는 이 퍼센트 이상 밀렸다가 현재는 낙폭을 오후장 줄이고 있고요. 어, 호주 증시 같은 경우도 아까 뭐 오전장에는 뭐 영 점 팔 내지 구 퍼센트까지 좀 급락세를 보였지만 아, 현재 시간 낙폭을 줄여내가고 있습니다. 아, 이 배경은 역시 오늘 중국 쪽의 경제 지표가 잘 나왔죠. 어, 십이월 달 무역 수지 및 그 수출입 동향이 당초 시장에서 전망했던 것보다도 호전된 수치를 발표함으로 인해 가지고 국내 증시도 어, 미국 증시 쪽에 오늘 아침에 조정을 보인 폭에 비해서 또 견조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여기에 한 가지는 이제 그렉시트에 대한 우려감, 이제 그리스의 유로존 탈퇴 우려감이 어제 이 신진 좌파 쪽에 이제 당수가 아, 자기들이 정권을 잡더라도 어, 이 아, 채무 이행 조건을 갖다 이행하겠다 이렇게 표현을 했죠. 아, 그러니까 그리스의 우려감이 약화된 부분이 국내 증시에는 호재로 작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전체적으로 놓고 시장을 본다면 오늘 아, 유가 하락의 불안감은 악재가 분명히 맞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의 주가 움직임이 좋지 않은 것도 현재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겠지만, 아, 반면에 그리스 우려가 완화됐고 또 중국의 경제 지표가 아, 호전된 이 호악재가 오늘 싸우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수급적으로 놓고 본다면 물론 잠시 후에 뭐 수급 분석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만 어, 외국인들의 수급이 굉장히 견조해지고 있죠. 물론 오늘 외국인들이 어, 삼성전자 자사주 매입 물량에다가 이제 매도로 해가지고 매도로 잡히고는 있습니다만 어, 오전장 매도 규모 대비해서 매도량을 줄이고 있고 여기에 선물 매수를 갖다 꾸준히 그래도 이번 주 지난주 후반 이렇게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본다면 제가 보는 판단 기준에서 본다면은 어, 국내 증시가 이전 십이월 달하고는 어, 최근 그러니까 일월 초까지만 해도는 뭐 움직임이 별로 안 좋았다면 어, 지난주 후반에 특히 이 환율 요인에 의해 가지고 지금 현재 강세가 나타나고 시작하고 있고 오늘도 원달러 환율이 장중한 때는 뭐 천팔십 원이 이탈되기도 하면서 움직였고요. 오전장 출발해서는 원화 가치가 약세를 보였습니다만 현재 시간에는 그 환율은 약보합권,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강하다는 얘기겠죠. 천팔십 원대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어떻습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 본다면 뭐 어제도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적어도 뭐 우리가 뭐 물 길어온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뭐 자기네 본국에서 주식을 매수할 돈을 가져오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여기서 강력하게 매도할 어떤 근거나 명분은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글쎄 오늘 정도 이후에 제가 볼 때는 뭐 내일 정도쯤부터 시작해서 오히려 외국인들이 다시 현물 매수로 돌아설 가능성과 더불어서 선물 매수 확대 및 아, 그다음에 증시도 어, 어제 제가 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지난주 금요일 급반등 이후에 어제 조금 쉬는 아, 단기적으로 기술적으로 추세 저항에 걸리고 있다 얘기했는데 오늘까지는 좀 횡보세를 보일 가능성이 아, 높다고 이렇게 말씀드렸다면 수요일 날이 이번 주는 좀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오히려 제가 볼 때 내일부터는 좀 증시가 좀 다시 아, 좀 빠르게 이 차 반등을 좀 시작하는 어, 움직임을 나타내지 않을까 아, 이렇게 예상하고 있으면서 어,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제 코스닥 쪽에서 다소 단기적이라도 거래소 쪽으로 좀 이동하는 아, 양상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게 중국 증시 걱정할 단계는 아니지만 좀 국내 증시 걱정하기도 바쁜데요. 중국이 좋은 경제 지표에도 불구하고 중국 증시가 보여주는 모습은 이전과는 좀 자칫 반응 자체가 반응도가 좀 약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도 중국 쪽에 투자하고 싶어서 관심이 있었던 것도 많고 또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요즘 굉장히 분주하지 않습니까?
예, 뭐 중국 증시 쪽은 어제도 제가 잠깐 설명드렸죠. 이제 경제 지표도 좋고 뭐 다 다른 여건 다 좋은데요. 문제는 시중의 금리 동향을 우리가 좀 잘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맹목적으로 주식 시장만 바라보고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역시 증시는 뭐 외생 변수 및 내생 변수가 다 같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가지고 아, 이 시장을 갖다 구성하는 요인으로 작용되니까 이 금리 문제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여기서 파생되는 또 환율이나 뭐 또 상품 가격 동향, 또 내지는 뭐 기타 뭐 다른 여러 가지 변수가 많죠. 어제 잠깐 설명드렸다시피 요즘에 상, 상해 십오 금리가 계속적으로다가 좀 그 금리가 올라가는 추이를 갖다 보여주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시중의 유동성이 좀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의 반증이겠고요. 연말까지는 돈을 풀었지만, 그러니까 중국이 연초하고 지난 어, 지난해 후반부부터, 그러니까 십이월 달 말과 일월 초에는 돈을 좀 쪼이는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죠. 이러니까 아무래도 뭐 원래 정상적인 범주로 본다면 중국 증시가 강하게 움직이는 쉽지가 않았던 거고, 그야말로 바람이 불었으니까 그동안 뭐 연초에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했지만 역시 금리 문제에 포커스를 두고서 뭐 투자 전략을 짠다면 중국은 단기 조정이 좀 불가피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중국 증시에 관련돼 가지고서는 뭐 조정폭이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고요. 뭐 많이 밀리면 삼천백 포인트까지 밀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오히려 뭐 삼천이백 포인트 하회점부터 시작해서는 주식을 매수해 나가도 될 것으로 이렇게 이제 분석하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업종별 또 특징도 한번 짚어주시죠.
일단 이제 오늘 뭐 가장 큰 노이즈가 발생되고 있는 쪽은 역시 뭐 잘 아시다시피 이 어, 지배구조 재편 이슈 종목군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주가가 좀 크게 밀리고 있는 게 지수에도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어, 앞에서도 얘기한 대로 코스피 이백 지수 내에서는 어, 현대글로비스가 하한가까지 내려갔지만 아, 이거를 현대모비스가 시가총액이 두 배 이상 차이 나는 기업이 어, 막아주고 있는 상황이죠. 뭐 그 나머지 종목군들은 아, 뭐 등락이 좀 엇갈리고 있으니까 뭐 크게 지수에 영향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만 어, 삼성 에스디에스, 그러니까 제가 어제 밤에도 어, 이, 어, 어, 그 밤에 열두 시 반, 열두 시 프로그램에 아, 매일 이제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다뤘었습니다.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제가 볼 때는 수급적으로만 우리가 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한다면 이렇죠. 글로비스는 어쨌든 대주주가 매각을 하려고 하는 거고 그 매각된 자금으로 실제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현대모비스를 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한다고 이렇게 시장에서 얘기가 나오니까 수급적으로 본다면 역시 글로비스는 부담일 수뿐이 없는 거고요. 또 삼성 에스디에스가 오늘 주가가 급락하는데 우리가 뭐 시장에서 그동안 잘 알려졌다시피 어, 삼성 에스디에스는 뭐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뭐 돈줄 역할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아, 표현을 하죠. 그다음에 제일모직은 아, 이 그룹을 지배하기 위한 지분 역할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무래도 이쪽에서도 상장 효과로 생기는 차익을 나중에 언젠가는 실현하겠지라는 이 불안감이 아, 오늘 주가 하락의 뭐 주요한 원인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쪽은 얘기는 그렇습니다. 이 지배구조 재편 이슈와 관련돼 가지고서는 단기적으로다가는 역시 어, 지금의 추이대로 제가 볼 때는 뭐 글로비스가 좀 더 빠질 가능성이 높겠고 모비스는 아, 적어도 어, 추가 하락이 뭐 크진 않을 것 같고요. 어, 오히려 더 수혜를 볼 쪽은 제가 볼 때는 뭐 현대모비스가 주가가 변동성이 크니까 오히려 불안한 가운데 되려 현대차하고 기아차가 반사 수익을 누릴 가능성이 아, 높다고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어, 실제 오늘 현대차가 현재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고요. 어, 삼성전자도 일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오히려 에스디에스나 글로비스 밀리니까 되려 그 내에 어, 이 오너 지분이 매입 가능성이 있는 종목군들은 주가 움직임이 괜찮은 어, 양상을 나타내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좀 투자 아이디어를 짜는 것이 좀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또 하나는 이제 원화 강세가 요즘에 이제 나오고 있다 보니까 어제도 언급된 대로 아, 수출주 쪽의 움직임보다는 역시 내수주 쪽의 움직임이 전반적으로 볼 때는 아, 강세를 나타내는 게 특징이 있고요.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순환매가 오늘도 또 돌죠. 그래서 아, 그동안 좀 소외받았던 종목군들, 뭐 예를 들자면 뭐 동서 같은 종목이 배당나기 이후에 주가가 빠졌다가 오늘 올라오고, 또 셀트리온 같은 종목이 올라오고요. 또 마크로젠 같은 종목도 오늘 급반등을 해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코스닥은 굉장히 빠른 순환매가 돕니다. 그래서 자꾸 제가 강조하는 게 뭐냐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추격 매수를 감행할 경우에는 자칫 단기적으로 큰 손실을 볼 수 있다 보니까 이게 주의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오늘도 역시 순환매 속에서 이제는 아예 조, 지수가 조정 양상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제 오늘 밤 미국과 유럽 쪽에 어, 주요 쪽에 지켜볼 만한 지표들이 있을까요?
예, 뭐 이번 주는 이제 수요일 날 내일 밤하고 이제 모레 쪽에서 중요한 이슈가 이제 유럽 쪽에 있는데 오늘까지도 뭐 미국의 중요한 경제 지표나 또 유로존의 경제 지표 중요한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발표될 내용은 아, 십이월 미국의 재정 수지가 발표될 예정인데 이전에 아, 오백삼십이억 달러 지금 화면에 잘못 나오고 있는데 이 적자에서 이제 삼십억 달러 흑자로 돌아설 걸로, 그러니까 재정 수지가 굉장히 크게 개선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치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에 달러 강세와 더불어서 미국 쪽에 이 나름대로의 정부의 구조조정이죠. 이걸로 인해서 재정 수지가 좋아질 것으로, 예, 좋아질 것으로 예상치 형성돼 있는데 그래서 충족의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현재 전망이 되고 있고요.
이야, 대단하군요.
어, 유로존 쪽에서는 이제 십이월 달에 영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될 예정인데요. 아, 이전 수치 대비해서는 아, 다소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십이월 달 소비자 물가 지수라고 얘기하는데 영국 쪽입니다. 그래서 어, 이전은 일 점 영 퍼센트에서 예상이 영 점 칠 퍼센트니까 월간 단위로 놓고 본다면 어, 물가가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거죠. 역시 뭐 유가 때문에 아, 영국도 현재 물가 상승률이 정체를 보이는 양상을 나타내주고 어, 주고 있고, 아, 유로존만큼의 디플레이션 우려감은 높지 않겠습니다만 어, 역시 전 세계적으로 다 유가 하락에 따라서 물가 상승률이 아, 더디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보다는 이제 내일 쪽, 물론 뭐 내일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아, 유럽 사법재판소의 아, 이 국채 매입 프로그램에 관련된 아, 위헌 여부, 그러니까 합헌 여부 결정이 내일 있을 예정입니다. 아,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어쨌든 통과가 돼야지 어, 이십일 통화정책회의, 그러니까 이십일 예정인 통화정책회의에서 어, 전면적인 뭐 큐이의 시행에 대한 어떤 법적 근거를 만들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되겠고요. 아, 현재 유로존 쪽에 나오는 언론 쪽에서 나오는 얘기를 종합해서 제가 유추해 보니까 대략 한 육 대 사 비율로 합헌 결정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게 관건이니까요. 어, 이게 통과될 경우에는 아마 증시의 우호적 작용과 더불어 가지고 국내 증시 쪽에서도 어, 수급적으로나 또 내지는 증시 전반적으로다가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아, 다만 오늘 밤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이틀 동안 반락에 따른 기술적 반등, 또 유로존 증시는 어제 좋았는데 오늘 그 반등세가 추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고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예, 수급 분석해 보겠습니다. 시장별로 보게 되면 코스닥이 좀 꼬이는 것 같아요. 확실히요. 지적해 주신 것처럼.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아무래도 이제 어제도 얘기했다시피 기관이 매수를 하고는 있지만 매수 규모가 줄고 있는 거에 좀 눈길을 좀 주셔야 되고, 여기다가 어, 외국인들이 원래 이 코스닥 쪽을 작년도부터 시작해서 끌고 올라가기 시작했던 쪽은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어, 외국인들이 이틀 연속 차익 실현하는 거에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고, 어, 물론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지수가 강세를 보였으니까 좀 안도하셨다면 어, 역시 걸릴 자리에서 걸리고 있고 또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어떻게 본다면 인지상정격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다. 아, 뭐 이렇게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반면에 거래소 쪽은 오늘 외국인들이 한 오백팔십억 정도 매도 우위를 보이고 있지만 아, 선물을 이천오백 계약 매수하니까 전체 합성으로 가감해서 본다면 오히려 매수 우위를 보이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어, 국내 기관이 현재 삼천억 원 정도의 매도를 보이면서 아, 투신이 칠백사십억 원, 그다음에 연기금이 한 천육백억 원 가까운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데 아, 종목은 좀 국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아침에 하한가로 직행했던 이 글로비스를 이제 하한가에다가 잔량을 쌓고 매도를 한자하고 있고, 어, 여기에 이제 삼성 에스디에스, 제일모직에 대한 매도량이 오후장 갈수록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제일모직 같은 경우는 적극적으로 차익 실현하면서 기관의 매도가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어, 더불어서 오늘 아침에 어, 그 삼성전자의 자사주 매입 물량이 일부 매도가 됐고요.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에서 또 샌디스크 문제가 나오다 보니까 여기서 좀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음. 그 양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부 국한된 매도가 오늘 나오고 있다. 근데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기관들도 오늘 매도하겠지만 내일도 또 팔지 않겠냐라고 우려하실 필요, 어, 우려하실 수 있겠는데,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현재 지수권역대에서는 어, 펀드만 기준에서 본다면은 펀드의 유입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다 보니까 오늘 일시적인 기관의 매도 가능성이 높겠고요. 어, 내일은 어, 기관들 쪽에서도 오늘 어떻게 본다면 여유 자금이 생긴 거를 내일 쪽에서는 아, 매수의 가능성이 높다 보입니다. 제가 볼 땐 내일 수급이 아, 좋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합성 수급표를 잠깐 본다면은요, 오늘 외국인들의 전체적인 아, 수급 동향 자체는 어제보다 오히려 개선이 되고 있어가지고 지금 화면에 뭐 보시게 되면은 어, 전일 뭐 뭐 이 분권 정도, 제로권 정도였다면 오늘은 오히려 플러스 삼 선 정도로까지 올라가면서 수급이 되려 외국인들은 전체적인 합성 포지션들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view는 위쪽을 바라다보는 투자 전략으로 오늘은 좀 중립 이상의 투자 전략을 구성하고 있다고 이렇게 분석되고 있습니다.
예, 거래소 코스닥 기술적 분석과 그리고 투자 전략까지 알아보도록 하죠.
예, 거래소 같은 경우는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바닥은 통과한 가운데에 반등 중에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거래소 시장이 오늘 뭐 약간 밀리고 있다고 해서 이게 뭐 조정을 암시하는 분위기는 아니겠고요. 어, 어제도 제가 이 그림을 보여드리면서 이 단기적인 요 추세선에서 현재 한번 걸리고 있다. 근데 이 추세가 그렇게 강력한 저항 구간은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어, 직전 고점이었던 이 천구백오십 포인트를 이번 반등 구간에서 적어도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을 어, 전일 설명드렸죠. 내일 아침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시초가 지수가 종합주가 지수, 시초가 지수가 대략 천구백이십이 포인트 정도 이상에서 시작한다면은 어, 내일 시장은 제가 볼 땐 빠른 반등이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오늘도 뭐 전체적으로 놓고 본다면 뭐 그게 크게 무리 없는 어, 기술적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어, 내일 아침에 시초가가 천구백이십이 포인트 이상이면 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그림의 추세 상단을 넘어가니까요. 어, 위쪽으로 움직임이 좀 빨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래소는 실제로 낙폭을 좀 많이 줄였습니다. 지금 현재.
그렇죠. 예, 지금 현재 뭐 마감까지도 해서 크게 줄이고 있고 선물이 지금 현재 빠르게 올라오고 있고요. 아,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히려 하락장, 그러니까 하락폭의 오후장에서도 지금 현재 쉽게 만회가 안 되고 있죠. 어, 어제도 얘기한 대로 이 차트, 제가 이제 변형해서 만든 이 볼린저 밴드를 본다면 상단에 이제 걸릴 구간에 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 저항지수권역을 오백칠십오 포인트라고 제시했는데 오늘 아침에 넘어갔지만 아, 역시 걸릴 자리에선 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전히 저항지수권역은 오백칠십오 포인트 이상 정도에서는 아, 코스닥에 한번 걸릴 수 있는 구간이면 좀 어, 인지를 하셔야 되겠고요. 어, 코스닥이 만약에 이번에 조정이 나와서 조정이 최대 가는 구간은 어, 제가 볼 때는 오백육십 포인트 정도까지 어, 하락을 어, 염두에 두신 전략을 좀 필요로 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하니까요. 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전략 앞서
예, 그다음에 이제 종목을 좀 이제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는데요. 먼저 종목을 간략하게 보자면 이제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들의 아, 삼 일 연속 어, 양쪽 다 매수가 들어온 종목들이 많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아, 요즘 이쪽 종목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아, 한국타이어 월드와이드를 제가 그동안 꾸준히 이제 검색되는 종목으로 분류해 왔는데, 아, 이 종목이 이제 어제 좀 급등을 좀 했고요. 오늘도 주가 움직임이 좋습니다.
신세계도 또 나타났군요.
예, 신세계건설도 급반등세를 좀 또 다시 보여주고 있고요. 아, 주가 움직임이 좋습니다. 그 티웨이홀딩스도 자주 올라왔던 종목인데 어제 상한가까지 기록했으니까요. 아, 그다음에 오늘 새로이 들어온 종목이 엘지생명과학이 오늘 좀 눈에 띄는 종목이고요.
아,
아, 코스닥 쪽에서는 오늘 마크로젠이 급등세를 보이고 있죠. 뭐 상승폭이 좀 다소 줄어들었습니다만 장중한테 구 퍼센트대까지 올라오고 있고, 아, 마크로젠은 지난주 후반부부터 아, 어제까지 계속 아, 이 검색되는 종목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아, 그 외에 이제 가온미디어, 메지온, 알티캐스트, 이노칩, 아, 이지웰페어, 아, 알티캐스트, 예코에너지 등의 종목들이 아, 눈에 띄는 종목입니다. 이 다나와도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어, 검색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뭐 사조 시푸드를 관심 종목으로 뭐 기관 쪽에서 제시했는데요. 어, 저는 오늘 사조 해표를 아, <laughs> 종목을 좀 가져나와 봤습니다.
예.
아, 이 종목을 보는 이유는 이제 환율이 긍정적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원화 가치가 강세 구간에 더 진입이 되다 보니까 아, 이 내수 기업 쪽으로서는 이제 그 다시 아, 주가의 그 호재성 자기 이슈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겠고요. 어, 이미 중요한 기술적인 그 구간 내에서의 저, 그러니까 조정을 마무리 짓고 아, 이중바닥성 움직이면서 좀, 어, 주가가 좀, 아, 반등 채비를 좀 갖춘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 이제 사조 해표 같은 경우에도 아, 사 분기 쪽에 실적 그 호전 가능성과 더불어서 이천십삼 년도에는 적자를 기록했었던 회사인데요. 이천십사 년도에는 아, 흑자 turnaround 다시 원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실적 시즌에 돌입되다 보니까 실적이 좋은 기업 쪽으로의 관심이 필요해서 주로 이제 실적 좋은 쪽 기업군을 중심으로 이 시간대에 종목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사조 해표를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도 사조 시푸드랑 같은 그룹 계열사입니까?
계열사죠. 예, 예.
예, 오늘 항상 사조의 날이군요. 이승석 대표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감 시황 듣겠습니다.